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이곳은 세부 IT파크 한 가운데 있는 야시장입니다. 지금 막 다섯 시부터 영업 시작했고요. 해가 지기 전에 제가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안에 많은 음식들이 있는데요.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렇게 써 있는 곳이 야시장입니다. 야시장 입구입니다. 네, 처음 딱 들어오니까 상호 맞죠? 이거 니쿠마키. 니쿠마키? 네, thank you. 예, 니쿠마키 맞다네요. 상호명 니쿠마키. 예, 니쿠마키 여기는 일본 음식 파는 데네요. 안으로는 밥이 들어가 있고 그 밥을 예, 돼지고기로 싸는 겁니다. 니쿠마키. 여기는 컵밥 파는 데네요. 컵밥. 돼지고기 컵밥. 예, 그 옆으로는 일본식 꼬치 파는 집이에요. 일본식 꼬치. 음식을 보시면 Japanese 꼬치. Yes. 아, 예. 일본식 꼬치 파는 곳입니다. 그 옆으로 보시면 과일 주스 파는 곳, 네, 있고요. 아, 여기, 여기도 일본식 음식점인데요. 일본의 다코야끼 유명하잖아요. 다코야끼 파는 곳입니다. 다코야끼 파는 곳. 일본 음식점들이 많네요.
Takoyaki, butayaki,
다코야끼.
Yeah. Teriyaki, butayaki, and
Delicious? Delicious?
Yeah.
Yes, so delicious.
예. I will try later.
Okay.
Bye. 이것도 과일 주스 파는 곳. 망고하고 바나나, 수박 등 여러 가지 과일들이 있네요. 파인애플도 있고. 어, 여기 한국 음식 Korean food 집 찾았습니다. 계속 일본 음식만 나왔는데 Korean food도 있네요. Korean food.
Hello. 응. 라면. 라면 있고 김밥.
불고기.
응. 불고기도 있다네. 불고기. 한국 사람 Pork chicken?
Pork beef chicken. Pork beef chicken.
아, pork랑 치킨 있대요. 불고기가. 한국 사람 예.
Spicy, no spicy.
아, 예. 매운 것도 있고 안 매운 것도 있고. 한국 사람은 한국 음식 드셔야죠. 예. Thank you.
Thank you.
한국 가게 옆으로 오니까 베트남 음식 파는 곳 있네요. 요새 한국이랑 베트남하고 친하잖아요. 그래서 옆에 붙어 있나 봅니다. <laughs> 쌀국수. 베트남 food. 아, 쌀국수 파는 곳이네. 쌀국수. 베트남 하면은 쌀국수잖아요. 네, 쌀국수 파는 곳. Korean food 가게 옆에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면 또 돼지고기 파는 데가 있는데 가장 많이 파는 음식이 아무래도 돼지고기인 것 같아요. 네, 이런 액세서리 파는 상점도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좋아하시겠네요, 이런 거는. 여기는 생선이랑 해산물 파는 곳이네요. 해산물. 생선이랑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가게로 오시면 됩니다. 메뉴 한번 보시면, 아, hello, thank you. <laughs> Rice. 새우랑 rice. 이거, 아, 이거 일본 방송? Japanese? 아, Japanese 프로그램에도 나왔나봐요. 이게 일본 방송국에도 출연한 식당입니다. Thank you. 이번에는 아이스크림 가게. 그 상호명이 문스키 써니네요. 문스키 써니. 보이시죠, 위에? 문스키 써니. 네, 상호명. 달달한 아이스크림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이곳은 그 술 좋아하시는 주당들이 찾을 만한 곳이네요. 각종 술들이 있습니다. 맥주부터 시작해서, 예, 맥주밖에 없네요. 여러 가지의 맥주. 저는 술을 안 먹기 때문에 뭐 바로 지나가겠습니다.
Sir, keep up, sir.
어,
Keep up. Shrimp, pork, and chicken. Two get ninety-nine. Hi.
What is this? 뭐야 이거?
Char, charred, charred grilled.
Charles Grill. This name Charles Grill.
Yes. Uh, bye. Shrimp, pork, chicken. Two get ninety-nine.
꼬치?
Keep up.
바베큐? 바베큐 꼬치?
Keep up. Shrimp, pork, chicken. Two pieces, ninety-nine.
돼지고기 꼬치랑 치킨 꼬치랑 그 다음에 새우 꼬치 등 여러 가지 꼬치 종류가 있네요. Everything Grill. 미친 감자찜, Crazy Potato, Crazy Potato 음료수랑 같이 팝니다. 네, 여기는 오렌지 그릴 바베큐 판매하는 곳입니다. 치킨 바베큐, 돼지고기 바베큐, 네, 옆에도 치킨 바베큐, 더 오렌지 그릴. 여기는 난나이 니다스. 이것도 치킨이랑 돼지고기 바베큐 파는 곳입니다. Hello, 사장님, 오너. Thank you. 그리고 이제 가운데로 보시면 이제 음식들을 사서 가운데 테이블에서 식사하시면 됩니다.
안에 둘러보셨다시피 여러 나라의 음식들이 많이 있어요. 한국 음식, 뭐 일본 음식, 그다음 베트남 음식, 그리고 다른 뭐 아메리칸 음식 같은 것도 많이 있거든요. 주말에만 영업하니까 아이티파크에 오시는 분들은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있고요. 주말에만 영업합니다. 지금까지 세부 아이티파크의 야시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